자영아, 나 너에게 할 말이 있어. 어? 뭐, 뭔데? 저기 있잖아. 우리 사귄 지 벌써 일 년이잖아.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다 듣고 혹시 실망하지 않는다면. 그런다면? 나 진짜 용기 내서 너에게 얘기하고 싶어. 아, 그러니까 그게 뭔데? 자기야, 사실 내가 밑으로 열 살 터울 동생이 하나 있어. 근데 그놈이 나랑 달라서 머리가 좋아. 할 말이 그거야? 그거 말고 또 하나 있어. 그러니까 그 말이 뭔데? 사실 나 고아야. <laughs> 말하고 나니까 후련하다. 내가 우리 집안 가장이야. 동생도 내가 책임지고 있고. 이렇게 배운 것도 없고 돈도 없지만 평생 너 속 안 썩이고 살 수 있어. 그러니까 괜찮다면 나랑 결혼해줄래? 아, 난 또 뭐라고 이렇게 심각하게 뜸을 들이나 했네. 뭘 당연한 소리를 하고 그래. 당연히 yes지. 이제 나는 좋은 남편에 착한 동생까지 생겼네. 일주일 후. 야, 인사해라. 이제부터 이분이 네 형수님이시다. 어, 안녕하세요, 형수님. 어, 세상에, 보영씨 빼닮아서 엄청 잘생기셨다. 그죠? 저도 그런 말 자주 들어요. 도련님, 지금까지 많이 힘들었죠? 앞으로 저를 누나라고 생각하고 힘든 일 있으면 제게 말하세요. 네, 형수님. 앞으로 잘 부탁합니다. 모자란 건 많겠지만 제가 잘 모실게요. 일 년 후. 자기 잘 다녀왔어요? 음, 아, 많이 피곤하네. 오늘은 파도가 세서 더 정신이 없었어. 내가 뭐 도와줄 일은 없나? 당신은 직장에 집안일까지 하느라고 나보다 바쁘잖아. 당신은 몸이 나보다 더 힘든데 뭘. 그나저나 내가 자기한테 미안한 게 많아. 응? 뭐가? 부모님도 안 계셔. 기대해야 할 남편은 배운 것도 없어. 심지어 어린 동생 하나 있는데 걔도 다 뒷바라지해야 하잖아. 그렇지 않아도 서울대 입학했다고 신경 써야 할 게 한두 개가 아닌데. 에이, 그래도 내 남편만큼 성실한 사람이 어디 있어? 심지어 도련님은 우리 대신 좋은 학교 다니고 있고. 난 더 바랄 게 없어. 그냥 이대로 돈이나 차곡차곡 모아서 우리 가게 하나 차리면 내 꿈 다 이뤘다.
육 개월 후. 어, 형수님 오셨어요? 어, 도련님, 제가 좀 늦었죠. 그래도 나갈 때 밥상은 차려놓고 나갔는데 좀 드셨어요? 괜찮아요. 공부하다가 밖에서 대충 때우면 되죠. 도련님, 이럴 때일수록 더 든든하게 먹어야 해요. 아, 저, 그보다 형수님, 저 결혼할 사람 생겼어요. 조만간 날짜 잡고 데리고 올게요. 네? 아니, 이렇게 그냥 통보를 하시면. 아무튼 저 그냥 이 사람이랑 결혼할 거니까 형한테도 말씀 좀 전해주세요. 일주일 후. 여보, 지금 시간 있어? 당신한테는 없는 시간도 있지. 갑자기 왜? 배 타고 와서 지칠 텐데. 기빨리는 소리 하려고 하니까 미안해서 그렇지. 뭔데, 말해봐. 사실은 며칠 전에 도련님이 결혼할 사람 생겼다고 했잖아. 응, 그렇지. 그놈이 날까지 잡고 그냥 통보를 해서 나 진짜 뒤로 넘어갈 뻔했잖아. 그렇게 많이 놀랐어? 음, 이제 다 컸다고 생각하니까 기분이 이상하더라고. 이 자식이 그런데 상견례도 안 한다고 하고 그게 다 우리 생각해서 말한 것 같긴 한데. 솔직히 말해서 좀 서운하지. 음, 그 앞에서 말은 안 했지만 사실은 많이 서운하네. 자기야, 도련님 결혼 관련해서 당신이 하나 더 알아둬야 할 것 같아. 뭔데? 무슨 일인데 우리 각시 얼굴이 이렇게 안 좋아? 내가 당신 없을 때 이야기를 하나 들었는데. 며칠 전. 도련님, 저녁 준비했어요. 오늘은 푸짐하게 차려놨으니까 이거 드시고 공부하세요. 아, 예. 식탁에 그냥 두세요. 전화 좀 받고 먹을게요. 잠깐 도련님, 그대로 방으로 들어가려고요? 국 다 식어요. 응, 자기야. 나 이제 씻고 게임 좀 하다가 자려고. 아, 그거? 걱정하지 마. 상견례는 무슨 상견례야, 민망하게. 저 두 사람 장인 장모님께 소개해드릴 만한 인물들이 아니야. 그냥 우리가 결혼한다는데 뭘 어떻게 하겠어. 걱정 말고 자긴 결혼 준비해. 잠깐, 도련님, 얘기 좀 해요. 제가 들으려고 들은 건 아니었는데 어쩜 그렇게 말하실 수 있어요? 아, 들으셨어요? 따로 얘기해야 할 수고 덜었네요. 상견례 안 하기로 했어요. 형한테도 전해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밥도 안 차려주셔도 돼요. 반찬이 너무 성의가 없고 맛도 별로고. 뭐, 밖에서 사 먹는 게 그쪽도 편하시죠? 네, 참. 우리 도련님이 공부를 많이 해서 머리는 좋은데 싸가지는 교육으로 안 되나? 골이 텅텅 비셨네. 형수님, 아무리 못 배우셨어도 말은 함부로 하시면 안 되죠.
배웠다는 인간이 뇌에서 싼티가 줄줄 흐르네요. 우리도 그까지 상견례 안 해서 좋긴 한데 이거 하나 알아둬요. 당신 형, 착한 내 남편. 그 눈에 피눈물 흘리게 하면 나 가만 안 있어요. 알았죠? 아, 이 보세요, 형수님. 이래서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야. 밥 먹이고 코 닦고 인간꼴 만들어줬더니 지가 다 한 줄 알아. 이거 없으라니까. 현재. 뭐? 이용이가? 당신 그거 진짜야? 응, 자기도 일단 알아둬. 앞으로 당신 동생이라고 오냐오냐 다 믿지는 마. 일단 난 우리 무시하는 것 같아서 기분 안 좋네. 알았어. 하지만 자기야, 뭔가 잘못한 거 아닐까? 우리 조금만 더 지켜보자. 저러다가 정신 차릴지도 모르잖아. 하, 알았어. 내가 다 뒤엎고 싶지만 당신 부탁이니까 진짜 한 번만 넘어간다. 육 개월 후. 네, 전화 받았습니다. 누구세요? 동서, 잘 지냈어요? 나 이자영이에요. 결혼식 날 봤었죠? 어, 제가 잘 모르겠는데 누구시라고요? 어, <laughs> 장난은. 그나저나 잘 지냈죠? 서방님도 잘 지내고 계시고요? 아, 네, 제 남편이요? 잘 지내죠. 저, 그런데 무슨 일로 전화하셨어요? 저 바쁜데 꼭 전화까지 하셔야 했어요? 아, 좋게 좋게 분위기 이어나가려고 했는데 아주 부부가 쌍으로 싸가지를 반말아 잡수셨네요. 졸업식 끝나고 연락 딱 끊어서 살았나 죽었나 확인해보려고 전화했어요. 저기요, 싸가지라뇨. 교양 없게 무슨 말씀이세요? 동서 말하는 꼬라지 보니까 잘 살아있는 것 같네요. 서방님 보고 한 달 안에 집에 있는 짐이랑 책 다 뺀다고 좀 전해줘요. 아, 그게 얼마짜리 책들인데요? 전공책 비싼 거 몰라요? 아, 뭐 하여튼 아는 게 있어야 저런 말을 안 하지. 얼마짜리 책인 거랑 나랑 무슨 상관인데요? 설마 그거 다 니네 집으로 가져와라 그 말은 아니죠? 우리가 왜 고급인 동생은 그냥 누워있고 싸구려인 우리가 짐도 다 날라줘야 해요? 그쪽은 시간 많으시잖아요. 이용 씨나 저나 회사 일 때문에 바빠서 움직일 시간 없어요. 동생 일인데 그거 하나 못 해주세요? 응, 괘씸해서 못 해주겠는데?
그럼 잘나고 교양 있는 동서가 대신 팔 빠지게 나르던가. 저기요, 말 좀 가려서 하시죠? 아, 맞다. 그리고 내가 교양은 없지만 의리는 어마어마한데 그건 몰랐죠? 얼마나 의리가 있는지. 형이랑 형수 등골 쏙 빼먹고 토낀 동생 아직도 챙겨준다고 전화도 하고 있잖아요. <laughs> 정말 수준 낮아서. 음, 나 수준 낮아요. 근데 사람 보는 눈이 높아서 괜찮으니까 걱정 마시고요. 동서나 수준 높게 잘 살아요. 앞으로 아쉬울 때 절대 연락하지 말고요. 알았죠? 일 년 후. 아니, 아, 누가 초인종을 저렇게 눌러? 누구세요? 형수님, 저예요. 어머, 서방님, 이 밤에 무슨 일이에요? 누구, 이용이가 왔어? 형, 아니, 너 얼굴이 왜 이렇게 반쪽이 됐어? 일단 들어와. 형, 잘 지냈어? 요즘 가게 하느라 바쁘단 얘기 들었어. 아니, 그건 누가 알려줬어요? 어쩌다 보니 알게 됐어요. 저 회사 가까운데 형네 닭갈비집이 있었거든요. 아유, 그럼 회사 사람들하고 같이 오지. 내가 푸짐하게 상 차려서 다 돌렸을 텐데. 다음에 꼭 들려라. 형, 아니야, 이제 그 회사 없어. 어? 네가 회사도 했었어? 그걸 왜 말을 안 했어? 말할 필요도 없었어. 얼마 전에 망했거든. 아이고, 서방님. 그럼 혹시 돈이 필요해서 오신 거예요? 우리 가게 잘 된다는 얘기 듣고? 형수님, 제가 면목이 없습니다. 한 번만 도와주시면 제가 보답하겠습니다. 동생아, 그럼 차라리 회사 말고 우리 가게 분점을 내는 건 어떻겠니? 분점? 닭갈비집 할 일 많잖아. 옷에 닭냄새도 배고. 얼마나 좋냐? 그게 다 돈 냄새야. 네가 아직 모르겠지만 땀은 사람을 배신하지 않아. 열심히 하는 만큼 돈도 벌 거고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곧 자리 잡을 거야. 아, 서방님, 부용 씨 말 듣고 해보세요. 내가 사실은 서방님도 동서도 아주 괘씸하지만 진짜 우리 남편 말 듣고 진짜 마지막 한 번만 더 믿어볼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열심히 해서 얼른 자리 잡고 두 분 업고 다닐게요.
두 달 후. 아, 우리 서방님 부럽다. 미용이? 뭐가 부러운데? 우리 처음 닭갈비 가게 시작할 땐 진짜 맨땅 맨바닥에서 눈물 콧물 다 흘리면서 일했잖아. 그랬지. 고생 진짜 많이 했다. 공장 가서 닭 손질하는 거 배우고 잘 되는 가게에서 양념장 만드는 것도 그냥 안 가르쳐준다고 해서 거의 빌다시피 해서 배웠잖아. 아우, 그때 생각도 하기 싫어. 지금 힘든 건 천국이지. 근데 서방님은 자그만치 오억이나 들여서 차린 가게에 몸만 쏙 들어와서 일하면 되네. 그러니 내가 부러워 안 부러워? 그게 그렇게 부러웠어? 그럼 엄청 부러웠지. 나도 이런 오빠 있으면 좋겠다. 대신 당신은 그런 남편이 있잖아. 으이구, 말은 잘해요. 그래도 자기가 반대 안 해서 진짜 다행이야. 여보가 이용이랑 재수씨 영 마음에 안 든다고 했잖아. 그 마음은 그대로야. 아직도 두 사람 전부 믿진 못하겠어. 그냥 자기가 믿겠다고 해서 믿어주는 거지. 너무 걱정하지 마. 지도 사람이면 다신 그따위로 행동 못하겠지. 그랬으면 좋겠는데 난 왜 이렇게 사실 내키지가 않냐. 한 달 후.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용아, 손님 가신데 인사 제대로 해야지. 아, 네, 다음에 또 오세요. 네가 신경 쓰는 만큼 손님은 알아서 또 오게 되어 있어. 지금 사람 미어 터진다고 좋아할 게 아니야. 앞으로가 중요한 거지. 아, 네. 동서, 그게 아니라니까? 고구마는 이 정도 두께로 썰어야 식감이 좋아져요. 입에 들어가면 다 똑같을 텐데 그걸 이렇게 신경 써야 해요? 그럼 음식이나 서비스는 신경을 쓰는 만큼 좋아지는 거야. 그런데 둘이 부부는 부부인가 보네. 맞아, 나도 그 생각했어. 어쩜 부부가 이렇게 둘 다 하기 싫어하는 것까지 똑같냐. 형, 나 놀리는 거야? 그럴 리가 있겠냐. 그냥 더 열심히 했으면 하고 바라는 거지. 내가 너희를 얼마나 아끼는지 말을 해줘야 알아? 형, 그렇게 동생을 아끼면 이제 그 닭갈비 양념장 알려주면 안 돼? 서방님, 아직 한참 멀었어요. 주방이랑 홀 돌아가는 것도 배우셔야죠. 양념장이 다가 아니에요. 형님, 좀 너무하시네요. 저희가 형님 자식인 것도 아닌데 하나부터 열까지 간섭하고 그러세요. 이제 저희도 독립해야죠. 분점이라고 차려주셨으면 좀 믿고 맡겨주세요.
동서, 그런 게 아니야. 우리도 우리 이름 걸고 내준 가게인데 완벽하게 잘하는 모습 보여주고 싶어서 그렇지. 형수님, 걱정하시는 건 잘 알겠는데 지란이 말 중에 틀린 거 하나 없습니다. 두 분은 저희를 너무 못 믿으세요. 도와주시기로 하셨으면 시원하게 백 퍼센트 믿어주세요. 설마 같은 가족인데 제가 그 양념장 비법 그거 훔치기라도 하겠습니까? 또 모르죠. 오냐오냐 대학 갈 때까지 뒷바라지 해주고 잘 키워놨더니 시원하게 뒤통수 까고 도망친 사람도 있는데 뭐 양념장 비법 들고 가서 딴짓하는 사람 세상 천지 없겠어요? 어머 동서, 왜 그런 눈으로 봐. 내 말이 틀렸나? 어, 아니에요 형님. 그러니까 다른 손님 오시기 전에 얼른 설거지부터 하자. 한 달 후. 자기야, 진짜야? 양념장 비법 주고 왔다고? 그렇다니까. 이용이가 얼마나 애원을 하는지 그냥 넘어갔어. 아무리 약해졌어도 그걸 덜렁 주고 오면 어떡해. 너무 걱정 마. 자기가 생각하는 그런 나쁜 일은 없을 거야. 그렇겠지? 진짜 그런 인간들은 아니라고 믿고 싶다. 두 달 후. 어머, 서방님, 이 시간에 웬일이세요? 동서도 왔네? 일단 앉아요. 이용이 왔어? 야, 너 이 집 오랜만이지? 어, 진짜 변한 게 하나도 없네. 낡고 촌스럽고 구질구질한 게 똑같아. 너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너 대학 졸업할 때까지 이 집에서 컸어. 그래서 내가 이 집 오는 게 싫었어. 옛 생각나서. 진짜 회사만 안 망했어도 내가 다시 여기 발들일 이유가 없었는데. 서방님, 그따위로 말할 거면 왜 오셨는데요? 도대체 양심이 있어요? 다 키워준 가족한테 말하는 싸가지하고는 정말. 자기야, 그냥 용건만 말하고 얼른 가자. 나 이 집 싫어. 어, 알았어. 잠시만. 형, 나 가게 새로 차렸어. 그러니까 형이 차려준 그 분점인가 나발인가 그거 가져가. 뭐? 분점인가 나발인가? 네가 지금 그게 할 말이냐? 아, 꼴랑 오억짜리 가게 하나 차려주고 유세는 미친 듯 떨어요, 씨. 내가 그거 꼴 보기 싫어서 이 악 물고 버텼다, 진짜. 그래서 그 꼴 같잖은 오억 없이 가게는 어떻게 차리신 건데? 그렇게 믿어달라더니 양념장 비법 파셨나 보네?
네, 그거 좀 팔았습니다. 뭐 그까짓 것 가지고 그러세요. 야, 그거 내 피와 땀으로 만든 비법인데 그걸 팔아? 네가 나를 배신해? 아, 왜 좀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진작 형이 나를 좀 믿어주고 양념장 그까짓 것 얼른 넘겨줬으면 나도 이렇게까지는 안 했어. 그러게요. 그래도 가족끼리 의리가 있어서 좀 멀리 가서 가게 내려고 했지. 그건 또 뭔 얘기야? 가게를 낸다고? 어디에? 왜요? 열받으세요? 형님네 가게 바로 앞에 그 신축 건물이랑 계약했어요. 여기가 노른자 상권인데 우리가 어디 가서 또 가게를 내요. 돈도 양념장 사간 회사가 다 서포트하기로 해서 이번엔 저희가 본점 내요. 분점이 아니라 본점. 어이구, 동서. 아주 그동안 일을 박박 갈았나 봐. 그래, 내가 정말 그동안 말은 못했는데 어쩜 사람이 그렇게 수준들이 낮아? 손님들 다 있는 데서 인사를 하라질 않나, 청소를 하라질 않나. 그게 어떻게 가게 사장이야? 너네 우리 부려먹으려고 분점 차려준다고 한 거지? 내가 살다 살다 별 진상들을 다 봤어도 이렇게 거머리 같은 진상들이 있는 줄은 몰랐네. 여보, 당신 동생이 배신 때렸다는데 저런 버러지 놈들 가만히 둘 거야? 버러지라뇨. 아무리 형수라고 해도 가만히 안 둡니다. 야, 인간은 감사하면 고맙다고 밥값이라도 하는데 넌 짐승 새끼도 아니고 형님 뒤통수나 후려치고 뭔데? 야, 말 다 했어? 야, 입 닥쳐라. 감히 누구한테 말을 함부로 해? 와, 동생한테 소리를 쳐? 이제야 본색이 나오는구만. 수준 낮게 그러지 말고 얼른 가자, 자기야. 당신들은 수준이 문제가 아니라 지능에 문제가 있어. 그렇게 우리가 부러웠어? 왜? 못 배우고 성실한 사람들은 너네들보다 잘 나가면 안 돼? 배운 너희가 자존심 상하니까? 그만 좀 하세요. 그쪽이야말로 저희가 그 집보다 좋은 가게 차리고 곧 잘 될 거니까 배가 많이 아픈가 봐요? 여보, 그렇다는데 어떻게 생각해? 아, 진짜 이 주제도 모르고 은혜도 모르는 것들. 너희 그게 어떤 양념장인 줄 알아? 아, 왜 그렇게 아끼는 비법이었으면 애초에 제대로 잘 숨겼어야지. 이제 와서 아깝냐? 아깝긴. 돈보다 더 귀한 걸 가르쳐준 양념장인데 아주 떠받들어 모셔야지.
그게 무슨 얘기야? 너 그 양념장대로 제대로 해먹어봤어? 그거 배합이랑 특제 비법 빠진 레시피야. 회사에 그냥 가져다 주기만 했지? 어? 아, 그게 그럴 리가 없는데. 너희는 이제 그 양념장 때문에 인생의 쓴맛이 뭔지 알게 될 거다. 이보세요. 남의 것 훔치면 벌 받는 거예요. 인과응보 아시죠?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어. 내가 진짜 잘 돼서 이 빚 갚아줄 거야. 너희 가게 폭삭 가라앉힐 거니까 두고 봐. 그래, 그따위 양념장 없어도 우리 가게 잘 키울 수 있어. 어, 너희가 한 달 뒤에도 그런 말 할 수 있는지 보자고. 한 달 후. 죄송합니다, 손님. 가게 문 닫을 시간이에요. 어? 이게 누구래? 형수님 저예요. 여보, 여기 인간 아닌 게 왔는데 소금 좀 뿌려줄래? 이게 누구야? 떵떵거리며 나갈 땐 언제고 왜 다시 찾아왔어? 형, 내가 진짜 잘못했어. 나 용서해주면 안 될까? 아, 됐고. 너 슬그머니 간판 우리 분점인 척 바꿨더라? 그거 내려라. 그래요. 그거 고소 걸어버리기 전에 얼른 바꿔요. 형, 형수님, 정말 그러지 말고 불쌍한 동생 생각해서 딱, 진짜 마지막 딱 한 번만 다시 기회 주시면 안 될까요? 웃기는 소리 말고 그 똑똑한 머리로 앞으로 어떻게 사나 고민 한번 해봐. 이제 와서 보니까 우리만큼 만만한 사람들이 없죠? 근데 어떡해요. 이제 그쪽 응석 받아줄 시간이 없는데. 한가하면 훔쳐간 양념장에 밥이나 비벼 먹고 발 닦고 자요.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앞으로 진짜 잘할게요. 여보, 우리 내일 새 가게 계약해야 하는데 얼른 가서 쉬자. 당신 오늘도 수고했어요? 그래, 어디서 개가 계속 짖네. 내일 비가 오려나. 그렇게 진짜 가시면 저는 어떡해요. 형님, 형수님! 그 후 자기 잘난 줄만 알고 똑똑하다고 남 이용하고 살던 시동생 부부. 이제 완전히 연 끊고 나니까 속이 편안합니다. 요즘엔 가게도 잘 돼서 전국에서 프랜차이즈 문의가 들어오고 있어요. 역시 사람은 은혜를 알고 마음을 곱게 써야 복받고 잘 사는